태국 뉴스를 가장 쉽고 빠르게 전해주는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영준이의 태국뉴스룸 시작합니다. 탁신 전 태국 총리가 유세 중 패통탄 총리가 인공지능을 활용한 전화 사기를 당할 뻔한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그는 사기범들이 트럼프의 목소리를 흉내낸 음성을 사용해 총리에게 전화를 걸어 홍콩으로 송금을 유도하려 했으나 총리가 의심스러워해 피해를 막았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범죄 조직은 미얀마와 캄보디아에 위치해 있으며 양국의 협조로 올해 안에 사기 조직을 근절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태국 경찰청 기술범죄수사국은 AI 음성 사기의 주요 방식으로 미디어를 통해 음성을 확보하거나 악성 앱 설치로 개인정보와 음성을 탈취하거나 전화를 통해 음성을 녹음하는 경우를 제시하며 AI 기술의 발전으로 사기 수법이 더욱 정교해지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푸미탐 태국 부총리 겸 국방장관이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 태국 정부의 입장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어느 국가의 지도자가 새로 취임하더라도 태국은 해당 국가의 정책이 자국의 이익에 부합하는지 평가하며 필요한 경우 정책을 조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태국 정부의 정책 조정 여부에 대한 질문에 푸미탐 부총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막 취임했기 때문에 아직 구체적인 결론이 나오지 않았지만 전반적으로 태국과 미국은 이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외교와 관련해 미국이 제안하는 사항이 있을 경우 태국은 이를 자국의 기준에 따라 검토할 것이며 외교부가 이를 주도적으로 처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타차이 태국 경찰청 조사국장이 태국이 인신매매나 콜센터 사기 조직의 근거지가 아니며 단지 범죄자들이 이웃 국가로 이동하는 경유지로 사용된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국제협력과 함께 피해자를 구조하고 범죄를 단속하고 있으며 최근 중국 배우 왕싱, 모델 양저치, 일본 청소년 등 외국인을 안전하게 귀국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중국과 일본 대사관은 태국 정부와 경찰의 지원에 감사를 표했고 양저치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타차이 총감은 태국 이미지를 훼손하는 외국 언론의 허위 뉴스에 대해 법적 조치를 준비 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태국 에너지 규제위원회와 원자력 평화이용위원회가 원자로를 이용한 에너지 생산시설의 안전과 관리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는 MOU를 체결했습니다. 이는 2016년 원자력 평화이용법 49조에 따라 양 기관이 원자력 안전, 에너지 안보 및 전력망 관리에 대한 규정과 기준을 공동으로 마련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해당 협정은 2024년 11월 21일 태국 관보에 공식 발표되었으며 시설 운영 허가 절차를 간소화해 국민의 부담을 줄이고 명확한 업무 분담으로 혼란을 방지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앞으로 양 기관은 허가 검토와 발급, 관련 규제 등을 효율적으로 진행하기 위해 공동위원회를 설립하고 협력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태국 경제는 2025년과 2026년 GDP 성장률이 각각 2.6%와 2.4%로 하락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정부의 경기 부양책에도 불구하고 경제 구조적 문제와 가계부채, 소득 불균형, 글로벌 경쟁력 부족 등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고령화 사회로 진입한 태국은 증가하는 복지 비용으로 인해 국가 재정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관광산업 강화를 위해 엔터테인먼트 콤플렉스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이를 통해 태국 관광업을 국제적으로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를 계기로 지하 경제를 양성화하여 세수 확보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크룽타이 경제연구센터는 태국의 지하경제 규모가 GDP의 48%에 달하며 이는 세계 14위로 아시아 대부분의 국가보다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태국 노동자의 51%가 비공식 부문에 속하며 가계부채의 34%는 비공식 채무로 평균 약 10만 밧에 이릅니다. 공식 및 비공식 부채를 합산하면 가계부채는 GDP의 약 104%에 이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 취임 후 태국은 미국의 강화된 관세 정책으로 29개 주요 수출 품목이 타격을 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해당 품목에는 컴퓨터, 휴대전화, 전자부품, 가전제품, 농산물 등이 포함되며 태국은 현재 미국과의 무역 흑자 규모에서 세계 12위를 기록 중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은 이러한 정책이 글로벌 경제 성장률을 2.4%로 둔화시키고 세계 교역 증가율을 0.6%로 낮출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중국은 미중 무역전쟁으로 수출 어려움을 겪으며 태국과 아세안 시장으로 진출을 확대해 지난 5년간 태국으로의 수출을 76.7% 증가시켰습니다. 이는 태국산 제품과의 경쟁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피차이 태국 상무부 장관은 미국의 태국산 제품 관세 면제를 요청할 계획이며 태국의 대미 무역 흑자가 주로 미국 기업의 태국 내 생산에서 비롯된 것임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방콕 랏브라나 지역의 한 창고에서 면화 롤 33개에 숨겨진 약 1650kg의 메스암페타민이 적발되었습니다. 이는 인도로부터 밀수된 면화 롤 100개 중 일부에 숨겨져 있었으며 최종 목적지로 운송되기 전 태국을 경유지로 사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태국 마약단속위원회의 파누랏 락분 사무총장은 이번 사건이 태국인과 외국인으로 구성된 국제 네트워크에 의해 계획된 것으로 태국인은 위장 수출입 회사를 설립해 창고를 임대하고 국제밀수 네트워크와 협력했다고 전했습니다. 수사 결과 한 태국 여성 용의자가 네트워크와의 주요 연결고리 역할을 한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당국은 현재 네트워크의 주요 인물을 추적하고 밀수 경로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빠툼타니주 랑식 빠툼타니 도로 소위 21의 택시 안에서 67세 운전자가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택시는 방콕 번호판의 녹색, 노란색 택시로 외상이나 폭행 흔적, 약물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목격자인 옥수수 판매상은 해당 택시가 정오 이전 주차되었고 승객들이 탑승 후 모두 내린 뒤 다른 택시를 불렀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차량이 움직이지 않아 확인한 결과 운전자가 숨진 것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태국 국군의 날이었던 1월 18일 깐짜나 부리주에서 진행된 105mm 대포 21발 예포 발사 중 17번째 발사 때 후미 폭발 사고가 발생해 군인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고로 인해 한 명은 팔이 절단되었고 다른 한 명은 의식을 잃었습니다. 부상자들은 즉시 짜오쿤 파이분 병원으로 이송되어 응급치료를 받았으며 원인은 현재 군수품국 전문가들이 조사 중입니다. 태국 방콕과 인근 지역에서는 2025년 1월 28일부터 31일까지 기온이 다시 한번 급격히 내려가 최저 19도에서 21도씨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태국 기상청에 따르면 1월 26일부터 28일까지 차가운 공기가 다시 확산되며 이번 한파가 이어질 예정이며 이후 2월 초까지도 추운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영준이의 태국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